예, 지금 8시 55분. 저쪽 건너편에 에코 에비뉴 아파트 참 대단하네요. 완전히 이거 뭐 여기 습지 생태공원하고 이렇게 마치 딱 어울리게 일부러 이렇게 딱 맞춰서 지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자, 여기서 이제 한참 쉬었습니다. 여기 분위기도 좀 즐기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또 이제 가봐야죠. 이거 뭐냐? 이쪽으로 가는 줄 알았더니 또 표지판은 또 이쪽으로 되어 있네. 아, 정말. 이 표지판은 분명히 이쪽으로 되어 있는데. 무섭다. 표지판대로 가야지 어떡하겠습니까? 예, 생태공원. 여기 저기 저 모래길, 다져진 모래길을 이제 밟으면서 또 출발을 하겠습니다. 예, 참 좋은 곳에 와서 좋은 구경하고 있네요. 뭐 여기는 여기를 이렇게 둘러보느라고 다소 시간이 지체돼도 어쩔 수 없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중요한 스팟이네요. 새들도 있고요. 지금 이제 때가 계절이 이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네요. 순천만 거기는 이제 이게 높이 해가지고 막 그 사이를 걷는 뭐 그런 기분이었었는데, 여기는 이제 길도 훨씬 작고, 근데 오히려 또 이게 더 자연스러울 수도 있고요. 순천만 이제 거기는 이제 워낙 다듬어 놓은 데라고 봐야죠. 그나저나 이게 이제 자연 말고는 그냥 아파트네. 공원 말고 여기도 아파트, 여기도 아파트, 여기도 아파트. 이게 정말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한국은 경관이 그 무엇이 있든지 간에 그 무엇 플러스 아파트입니다. 가히 아파트 공화국이라 할 만하죠.
새 조류 관찰 테크. 예, 새 조류 관찰 테크네. 꼭 무슨 그 동떨어진 곳에 있는 무슨 그 군사 기지 같습니다. 기지, 요새. 예, 그런 기분을 자아냅니다. 예, 지금 표지판 보니까 여기 이제 둘레길은 맞는 것 같고요. 다행스럽게도. 예. 그렇죠. 여기 인천 둘레길. 예, 둘레길 표시가 있지 않습니까? 조류 관찰 테크. 관찰 테크. 지금 저쪽 정문으로 나가야 되는데 최종적으로는 예, 관찰 테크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여기 숨어서 새들을 바라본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구나. 새가 있나? 안 보이는데? 아, 이쪽에 있는데. 겨울 철새. 아, 이렇게 돼 있군요. 여름 철새, 백로. 예, 그러네요. 이렇게 꼭 무슨 진짜 그 성의 그 총구 같은 느낌도 주고 말이죠. 네, 보세요. 샤샤. 이야, 이게 호수로구나. 호수인지 물길인지. 예, 벌써 저기서 쉬고 계신 분들이 계시네. 예, 부지런한 분들이네요. 예, 지금 어쨌든 표지판을 보니까 여기까지도 이제 제대로 온 것 같아서 다행스럽네요. 예, 인천 둘레길 1.18km. 어디까지가 1.18이라는 거야?
저쪽도 이제 그 새 그 관찰 하는데 전망대까지가 1.18km구나. 네. 전망대까지가 1.18km. 네, 소래포구까지는 한참 더 가야 돼. 자, 건너편 저 멀리 있는 아파트 단지, 저기가 송도인가? 네. 아닌 것 같죠? 예, 송도를 조금 더 가자, 저쪽으로 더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 코스는 이제 장수천을 좀 걸어서 내려오긴 합니다만, 여기 이 생태공원이 워낙 임팩트가 커서 이 생태공원이 이제 결국 하이라이트가 될 수밖에 없지 않는가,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여기는 이제 그 어떤 그 습지 내의 무슨 오아시스 같은, 예, 그래서 여기 이제 갑자기 소나무가 있고요. 예, 또 옛날 같으면 이제 말하자면 이제 뭐 섬, 이 물이 찼다고 한다면 섬 같은 지역이었을 것 같아요. 예, 저렇게 독특한 지역이 있네요. 풍차가 450m. 아, 저 풍차 보인다. 왜 또 무슨 저런 또 풍차를 만들어 놨냐 그래.
예. 생태공원이 있는 줄은 알았지만 막상 이렇게 즐거운 곳이라는 것은, 걸어서 즐거운, 그런 곳이라는 것은 미처 몰랐습니다. 네. 뭐 짧은 시간이지만 아주 즐겁게 지금 걷고 있습니다. 역시 그러니까 뭐든지 스토리가 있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이제 즐거운 거죠. 이게 형성돼 있고, 새들이 자연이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네. 처음에 걱정했던 것보다는 표지판이 있고 그걸 참 잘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 앞에 1, 2, 3코스 그런 데도 저렇게 저런 식으로 하고 표지판을 말이죠. 그렇게 만들지 않았을까요? 아, 이쪽 괜찮구나. 거미가 있네.
풍차가 220m라. 예. 와, 이제 저쪽에 저 건물들이 있고, 저 어간이 이제 거의 정문 내지는 정문에 가까운 쪽인 것 같습니다. 예. 비교적 걱정했던 거에 비해서는 비교적 길 잘 찾고 이렇게 순조롭게 생태공원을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풍차가 세 대가 있네요, 세 대. 완전 장식용인가? 아이고, 이렇게 벗어나고 있구나.
분위기상 저게 이제 관리사무소 정문일 것 같죠? 네. 분위기상. 아, 이쪽에 무슨 염전 체험 뭐 그런가 보다. 아, 그렇구나. 여기 있는데 허옇게 보이는데 이런 데가 아마 그건가 보다. 아, 염전 그거네. 예. 그러네. 이게 염전이네, 염전. 물론 지금은 이제 거의 관광시설에 가까운 체험시설. 예. 우리가 이제 천일염에 대해서 많은 오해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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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차. 아이고. 예. 사실 지금 이제 햇볕을 바로 받아서 그런 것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처음에 출발했을 때 비해서는 상당히 좀 더워졌습니다. 예. 이 바닷가 코스가 이제 이런 게 이제 좀 문제점이죠. 예, 그늘이 많지 않다. 또 어떤 데 가면은 좀 앉아서 쉴 만한 데가 거의 없다. 이제 그런 게 이제, 예, 이제 그 대신 이제 바다를 보고 어떨 때는 또 이제 바닷바람이 시원하기도 하긴 한데요. 예, 상당히 넓죠. 예. 여기가 이제 말하자면 염전 체험 그거네. 예.
예, 저기 이제 물펌프도 있고요. 지금도 뭐가 이렇게 해놓긴 해놓는 모양입니다. 예. 근데 이제 규모라든가 이런 게 봤을 때 이제 완전히 그냥 이제 showing용이죠, showing용. 그러니까 체험용. 예. 이게 이제 소금을 싸놓는 데인가, 저 창고인지 저렇게 해갖고 항상 있더라고요. 예. 예, 물이 좀 있네. 자, 수차가 있네, 수차. 사실 이제 현대에 이르기 전에 근대 때는 이제 여기가 뭐 어마어마한 그 노동력으로 이제 움직이는 거라, 예, 많은 문제점들이 있었죠. 예. 뭐 최근까지도 이제 좀 정신지체대 뭐 이런 사람을 데려다가 몇십 년을 부려먹었다는 둥. 예, 그래서 이미지가 좀 좋지는 않습니다만, 예. 예, 이렇게 해서 생태공원 관람을 탐방을 이제 거의 마치는 것이 되지 않을까. 예. 아이고. 드론 비행 금지다. 아, 여기 해수 족욕장이구나. 족욕장. 족욕을 할 수 있는. <laughs> 개는 잡아가지 마세요. 나물 채취 금지. 네. 소래습지 생태 인천 둘레길, 인천둘레길 소래포구 1.12km. 예, 이쪽으로 소래습지생태공원 전시관. 아, 여기가 이제 이렇게. 예. 완전 진짜 여기 뻘이구나, 뻘. 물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모르겠으나 뻘이네요, 뻘. 아, 저쪽 저게 정문인가 보다. 아이고.
저쪽에 이제 이렇게 인양되어 있는 이제 땅에 걸려 있는 배들이 보입니다. 배. 저쪽에 이제 뻘 보이고요. 저기까지 이제 바닷물이 들어온다는 거죠. 카, 이제 드디어 소래구나, 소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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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소래입니다, 소래. 아이고. 그러면 이제 기찻길도 보여야 되는데 어디쯤인지 잘 모르겠고요. 네. 소래, 소래. 소래입니다, 소래. 아이고. 여기는 이제 도로 이제 장수천인 것 같은데, 장수천 이제 뻘로 해서 이제 그 바다로 나가는 데죠. 완전히 여기는 뻘이네. 예. 근데 그 오리류의 조류들이 많이 있는 걸로 봐서 매우 건강한, 환경 면에서 매우 건강한 뻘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저쪽에서 이제 이렇게 쭉 해서 이제 바닷가로. 아이고, 엄마가 애들 손잡고 여기까지 가시나? 물론 그냥 한 손에는 먹을 거 그냥 잔뜩 싸들고 <laughs> 오신다. 아들, 큰 애가 아들, 작은 애가 딸. 예. 사실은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laughs> 이런, 이게 소염교구나. 소염, 소래 염전을 이어주는 다리. 소염교. 열차 레일을 놓으면서, 옛날에 여기 열차 레일이 있었구만. 99년도에 채산성이, 96년도에 소래염전, 1934년에, 여기는 이제 염전 역사가 그렇게 길진 않군요. 그때 이제 운반하려고 열차 했고, 96년도에 폐업했고, 99년도에 다리 파손, 2001년도. 이게 이제 폐염전 지역을 생태공원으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이고, 이렇게 해서 즐거운 소염교를 지나서 소래습지생태공원 정문에 도착함으로써 생태공원 관람을 마치게 되겠습니다. 인천 둘레길, 여기서 또 이제 길을 걱정 하나 했더니 인천 둘레길 6코스 소래포 방향 0.84km라고 돼 있네요. 예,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0.84km.